그 대략 삼 일, 어, 사 일 정도 닉네임 변경에 대한 그 여러분들의 의견과 저도 또 이제 깊은 고민을 한 결과 여러분들의 의견 중에서 가장 이제 많았던 의견은 유지해라, 그냥 바꾸지 마라. 이게 가장 이제 압도적으로 의견이 많았고, 저는 근데 바꾸고 싶고, 그래서 어떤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겠는가 생각을 해봤을 때 현 상태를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는 침대인간이라는 채널명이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, 어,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니까 더 좋은, 어, 더 확 와닿고 더 부르기 쉽고, 그리고 뭔가 이제 단어가 주는 느낌, 그런 것도 고려를 해봤을 때 더 좋은 닉네임이 떠올랐을 때 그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결국은 바꿀 거야. 포기하지 않겠습니다. 언젠가 바꾸고 말 거야. 반드시 바꾼다. 반드시.